지난 시간 파미르 고원의 위대한 자연이 만든 호수에서 잠시 여유를 즐기고 국경을 넘어 중앙아시아의 전통을 만났습니다.
어, 그치. 어, 저, 저, 야야야야야. 그건 좀 아니지.
이번 시간 저는 다시 카자흐스탄의 광활한 초원 위를 달립니다. 알타이에서만 볼 수 있는 신기한 광경을 마주하고 알타이의 최고봉을 찾습니다.
알타이 산맥의 최고봉, 아, 벨루하봉입니다.
알타이 산맥의 만년설이 녹아 만든 땅, 그곳에서 살아가는 중앙아시아 유목민의 후예들을 만나봅니다. 중앙아시아 삼 개국으로 떠난 여행, 그 마지막 여정은 이르티시 강줄기의 근원지 알타이 산맥의 최고봉 벨루하산으로 향합니다. 카자흐스탄의 알타이 산맥은 네 개의 나라가 만드는 접경 지역을 가로지르며 솟아 있습니다. 예로부터 중앙아시아 유목민들은 알타이 산맥의 최고봉 벨루하산에 오르면 신비로운 기운을 받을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과연 저에게도 벨루하산의 영험한 기운이 전해질 수 있을까요? 알타이 산맥의 만년설이 적시고 간 땅 위에는 매년 여름 무성한 풀과 영양이 풍부한 약초들이 자라납니다. 벨루하 산으로 가는 중 한 유목민 무리를 만났습니다.
어이구. 오. 야, 저기 말들이 차보다 더 빨라요. <laughs>
빠르게 달리던 목동들을 제가 따라가 봤습니다.
아, 저기 사슴이, 어? 사슴이, 어우, 사슴이 엄청 많습니다. 어? 어, 왜 저렇게 사슴이 많지?
이렇게 많은 사슴은 처음 보는 것 같습니다.
먹이를 이렇게 두니까 사슴들이 이렇게 따라오네요. 오. 아니, 사슴이 그 송아지만 해, 송아지만 해. 거의, 어? 우리 그 황소만 하네요. 이렇게 큰 사슴을 처음 봤어.
그런데 먹이를 주는 방법이 조금 독특하죠?
아, почему, почему вот это сразу не даете?
Этот, как его, мы, мы это для того, что сейчас это корм только для приманки.
ага.
Чтоб только пришли. Не для того, чтобы, на, как говорится, на покушать, а чтобы они пришли.
아, 먹이를 한 줄로 뿌리며 사슴을 유인하는 중이라고 합니다. 사슴들 유인하는 데는 남다른 이유가 있습니다. 매년 유월에서 팔월이면 알타이 지역의 수컷 사슴들은 뿔을 자르는 성장기를 거칩니다. 사슴뿔의 가공 과정을 제게 보여준다고 합니다. 과거 수컷들의 싸움을 막기 위해 뿔을 잘라내던 지혜가 지금은 알타이 유목민의 중요한 생업이 되었습니다. 특히 알타이 지역에서 생산된 사슴뿔은 더 유명한데요.
아, 또 이 알타이 와서 이런 구경을 하는구나. 이렇게 저렇게 이 위가 넓은 게, 이렇게 이 위가 넓은 게 좋대요.
네, 상대가.
이렇게 어? 알타이의 그 신선한 그 야생 그 풀을 뜯어먹은 사슴들이죠.
또한 팔 년에서 구 년생 수컷 사슴들의 뿔은 최고의 상품 가치를 지닙니다. 이곳은 팔십 도의 온도가 유지되는 건조실입니다. 알타이 지역에서 생산되는 사슴뿔은 적정한 온도 유지가 중요하다고 합니다.
Два-три раза. Сам рог, когда идет, он много воды. Почти, ну сколько там, вот, почти шестьдесят-семьдесят процентов воды здесь. Вода.
음.
Чтобы вот эту воду все выгнать, чтобы только осталось сухое вещество.
저, 어, 예.
Сухое вещество.
사슴뿔의 수분을 효과적으로 제거하기 위해서는 꼭 필요한 과정이 있습니다. 생뿔을 말리면 냄새가 나기 때문에 반드시 삶아낸 후에 건조를 시킨다고 합니다. 이 과정을 총 네 번에서 다섯 번을 반복해야만 좋은 녹용을 얻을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삶은 물에선 한약재 같은 냄새가 났는데요. 음, 녹용 삶은 물이라 이거. 아, 좋다. 냄새를 맡아도 정말 피로 싹 가신다.
Вода идет отдыхающим. Мы ее кипятим, добавляем еще и опять варим, и вот так она циркулируется, вода для отдыхающих идет.
아. 이 물은 버리지 않고 사우나를 한다고 해서 궁금해졌는데요.
야, Здравствуйте.
Здравствуйте.
Здравствуйте. Как хорошо?
Хорошо, отлично.
아, отлично.
Отлично.
<laughs> 야, 최고랍니다. Отлично. 어.
Отлично.
오, молодец.
О, good, good.
Что отлично, 어?
Пар отличный.
야.
Терапия отличная.
야, 이게 좀, 이게, 이게, 어? 이 번이네. 이 구조가 어떤가 한번 볼까요, 이게?
А, все, все.
어, это всё?
О, это все?
오.
통속이 참 신기해 보입니다.
Good, good.
아하. 야.
О, вау. Чемпион мира.
아, хорошо, да?
Хорошо, вообще.
어. 여기에 이렇게 스팀 사우나를 하고 또 이렇게 어 이제 욕조 탕 속으로 들어가서 이렇게 탕 속으로 들어간다고 합니다.
По прыжкам в сторону. Семь медалей, ни одну не дали.
아, 어,
Вот. Организм омолаживает. Вообще, короче, все витамины там. Полностью курс надо проходить, чтобы помолодеть. Мне вот тридцать пять лет, но я выгляжу на лет двадцать пять только. Постоянно вот эти фитотерапии.
말하렸어.
Все.
지금 이십오 세 같다고, 스물다섯 살 같다고 음. 젊어지고 건강이 참 좋답니다. 아, 이거 하고 싶어지는데?
알타이 사람들에게 이런 전통적인 방식은 오래전부터 사용돼 왔다고 합니다.
아하, 오, отлично, да? Отлично. Отлично, <laughs> 야, 이게 이거 어? 마치 이거 오크통 같은 느낌? 뭐 그런. 어, 아이고, 아이고. 오. 아, 이렇게 생겼네요. 이 보세요. 지금. 아, 여기서 이게 뜨거운, 뜨거운 스팀이 이렇게 올라옵니다. 이렇게 올라, 여기 앉아있으면. 아하. 아, 이런 구조네요. 이 멀리서 보니까 꼭 이게, 어? 이거 오크통처럼 생겼는데, 와. 이렇게. 아하. 중앙아시아를 여행하다 보면요, 이 지금 녹용 사우나는, 어, 우리 알타이, 중앙아시아 중에서도 우리 알타이에 왔을 때만 이제 체험할 수 있습니다. 다른 지역에는 이 녹용 사우나가 없어요.
통 속에 있는 사람들의 모습은 좀 우스꽝스러워 보이지만 그래도 이들에겐 최고의 사우나인 모양입니다. 그런데 건물 처마 밑에는요.
네, 강남감 제비가 이 우리 여기 중앙아시아에 있습니다. 어? 이 제비가, 제비집 보세요.
처마 밑에 자리한 제비집을 유심히 보면 모양이 특이한데요.
제비집의 저 구멍 입구를 한번 보세요. 우리나라 제비집보다는 좀 입구가 작죠? 이게 왜냐면은 여기가 한국보다 훨씬 일교차가 심해요. 그러니까는 출입구가 한국보다 조금 더 작아요. 이 보세요.
이제 저는 알타이 산맥의 좀 더 깊숙한 골짜기로 다시 들어섭니다. 알타이 산맥 최고봉 벨루아를 보기 위해서죠.
창밖에 저 소나무들이 있죠? 예, 우리나라 소나무들하고 비슷하게 생겼죠? 이 알타이 산맥을 지나가면 더 서쪽으로 또 더 남쪽으로 내려가면 이런 식생들이 또 사라져 버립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해 끊임없는 스텝이 촥 펼쳐지고, 아, 그렇죠.
달라진 풍경만큼이나 도로 사정도 바뀝니다. 차를 타고 오를 수 없는 상황이 되어버렸습니다.
이 산길이 너무 험해서 다 내렸습니다. 그래서 빈 차만 이렇게 이렇게 올라가고 우리는 걸었어요. 이렇게.
자칫 위험할 수 있어 언덕길을 걸어서 올라갑니다. 이때 차 한 대가 다가왔는데요.
다음 일단 같이 예지다. 모든 아침마다 라면아 예다. 아, еще отсюда сколько метров?
девять километров пешком идите.
девять километров, да?
Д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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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пешком идите.
Хорошо. 이제 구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구 킬로미터.
저분들은 저기서 이제 아, 알타이 산속에 쉬었다가 다시 내려가는 분들이네요. 구 킬로미터 남았다고 합니다. 구 킬로미터.
미리 도로 사정을 파악하지 못한 탓에 고생길이 이어집니다. 결국 자동차에 문제가 생기고 맙니다.
알타이 벨루하봉을 앞두고 차가 드디어 퍼져버렸습니다. 지금 엔진 과열이 돼가지고 좀 그 식히고 있는 중입니다. 아, 그렇죠?
Окей.
오케이?
Да. Дальше видно будет сейчас еще. Подъем пойдет.
다시 알타이 산맥의 최고봉 벨루하산을 향해 출발합니다. 그리고 잠시 후 벨루하봉으로 향하는 입구에 무사히 도착했습니다.
아이고.
그런데 일반 관광객들에게는 더 이상의 진입을 허용하지 않고 있답니다. 아쉬운 마음에 좀 더 높은 곳에 올라 벨루하봉을 봅니다.
저기 보세요. 어? 저기 저 만년설이 덮여있는 저 봉우리가 바로, 구름 속에 있는 저 봉우리가 바로 이 알타이 산맥의 최고봉, 아, 벨루하봉입니다. 아, 한번 그냥 점핑하면 그냥 저기 봉우리까지 도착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벨루하봉을 기준으로 제가 서 있는 이 땅은 카자흐스탄, 그 너머에는 러시아가 있습니다. 더 이상 가지 못하는 아쉬움이 남습니다.
구름이 걷히니까 말 안장처럼 생긴 저 벨루하봉이 그대로 지금 어? 보이지 않습니까? 어? 아, 정말 우리 알타이 지역에 살고 있는 어, 여러 수많은 어, 어, 유목을 하는 유목민들의 그 바로 저 시원입니다. 고향입니다. 저기가 바로.
벨루하봉은 알타이 유목민들에게 큰 의미를 갖습니다. 봉우리의 모양이 어머니 품과 같다고 하여 마음의 고향으로 여긴다고 합니다.
또한 일 년 내내 만년설에서 불어오는 찬바람이 그들의 마음을 적시는 위로가 된다고 믿으며 살아갑니다.